아무래도 제가 워킹맘이다 보니까 평상시에 할 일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잡생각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잡생각을 떨쳐버리고 힐링을 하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꽃꽂이를 배우러 왔습니다. 제가 사실 손재주가 그렇게 뛰어나지도 않아서 과연 잘 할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네, 오늘 꽃꽂이 배워보러 왔어요.
네. 네. 이쪽에 앉아 계시면 네.
아, 네네.
네. 바로 제가 준비해 놓고 기다렸어요.
어머. 아, 아니 꽃들이 들판에서 갓 따온 그런 느낌이 나요.
<laughs> 네. 아, 네. 제가 좀 들꽃에서 볼 수 있는 꽃들을 되게 좋아해서 네.
선생님하고 좀 닮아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다 자기가 추구하는 스타일들이 있잖아요.
아, 근데 사람 따라간다고 꽃도 제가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서 좀 제가 그렇게 또 보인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
아, 네. 아, 그쵸. 그러니까요. 예. 뭔가 되게 자연스러우면서 들꽃 같은 야리야리한 그런 느낌이 나시는 것 같아. 어머, 어떡해. 너무 예쁘다.
감사합니다.
뭔가 딱 보기만 해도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.
그쵸.
네.
잔잔하게.
예, 자연스러워서.
네. 네.
어떻게 하면 될까요? 저 처음 해봐요. <laughs>
저희 오늘 배워보실 수업은 바구니 수업인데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 되게 편하고 좋은 수업이에요.
아, 네.
되게 힐링하시면서 스트레스 없이 완전 예쁘게 완성해 가실 수 있는 수업이어서 꽂으시는 순서대로 제가 왔어요.
아, 순서가 있어요, 원래?
네. 네, 네. 이거는 이제 그린 소재로 사용하실 유칼립투스인데 얘네들을 다 하나씩 자르셔가지고 이게 폼에다가 꽂아주실 거예요.
네.
그래서 얘네들을 자르실 때는 가지 하나하나를 다 자르실 거고 가지를 자르실 때는 바짝 잘라주시면 돼요.
네.
네.
근데 못 자르겠다. 얘네 아플 것 같아. <laughs> 너무. 얘네 너무 귀엽다.
서우랑 엄청 똑같이 생기신 것 같아요.
저요? 아니, 다 사람들이 나더러 서우 닮았대.
네, 네.
<laughs> 서우가 절 닮은 거죠. 제가 더 먼저 태어난.
그쵸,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겉에만 이렇게 둘러서 하시는 게 아니라 저처럼 들쑥날쑥 안쪽에도 좀 채워주셔야 돼요.
저 이러고 여기서 성격이 나온다니까? 저 너무 FM이어가지고. <laughs> 아, 들쑥날쑥 자연스럽게.
네, 네, 네.
근데 이 향이 너무 좋네요.
그쵸? 이 유칼립투스도 드라이로 되게 많이 쓰는 애예요.
막 자연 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기분이에요, 지금.
네, 향도 좋아서.
네, 향이 너무 좋다.
되게 힘들다가도 이제 꽃 이거 하고 이제 가르쳐드리고 예쁜 거 나오고 하면은 기분이 너무 좋아요. 계속 힐링하는 기분.
아니, 원래 엄마들이 막 그 톡 프로필 사진이나 그 꽃 사진들이 진짜 많잖아요.
네. 네. <laughs> 네.
근데 올해 유독 제 SNS에 꽃 사진이 <laughs> 너무 많은 거예요.
<laughs>
아, 그만 올릴까? 너무 나이 들어 보이나? 이러면서 막 안 올려야지 하는데 꽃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.
네.
피면 피는 대로, 지면 지는 대로, 너무 반갑고 아쉽고 막.
그쵸. 맞아요.
이 정도면 됐나?
네. 그리고 나머지 이제 유칼립투스는 좀 이따가 조금씩 더 채워주셔도 돼요.
네. 네.
네.
네. 그 다음엔 뭐예요?
그 다음에는 이제 메인 꽃부터 서브 꽃까지 차례대로 넣으실 거예요.
네.
보시면 카네이션부터 넣으시면 되는데 살짝 높낮이 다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빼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. 오, 네. 예뻐요.
너무 펼쳐졌나요?
아니요, 아니요, 예뻐요. <laughs>
<laughs> 내 꿈을 펼치기 위해. <laughs> 됐나?
너무 예뻐요.
예뻐요?
네, 저랑 스타일 진짜 다른 것 같아요.
진짜 다르다. 내가 더 크네?
<laughs> 네, 엄청.
<laughs> 어머, 선생님 정말 어머 아기자기하게 하셨고 저는 좀 이렇게 뭔가 큼직큼직한가?
네.
나 되게 작네 이랬는데 선생님 거 보니까 내가 크네.
그쵸.
너무 예쁘다.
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해요, 진짜.
네, 힐링하고.
네. 아니 정말 꽃을 꽂으면서 우선 그 향기에 이미 마음이 너무 편해지고 꽃을 보니까 모든 스트레스가 다 딱 풀리는 것 같아요. 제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 들었고 또 선생님이랑 조근조근 수다 떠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.
네.
<laughs>
저도요. <laughs> 저도 되게 수업하면서 제가 힐링을 드려야 되는데 저도 힐링 받은 것 같아요.
네. 아, 진짜요? 아, 감사합니다.
네.
덕분에 너무 힐링하고 갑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저도 힐링했습니다.
네.
네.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
아, 너무 기분 좋다.
너무 예뻐요.
저 너무 만족스러워요.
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자랑해야겠다, 서우한테. 엄마가 했어. 안 믿을 것 같아요. <laughs>